지난 일월 삼일 렉스턴스포츠칸 출시 행사 이후에 시장에서 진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다 여러분 기자님들이 다 좋게 잘 써주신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커뮤니케이션 팀 김준호 팀장께서 오늘 시승 코스 일정 및 행사에 대해, 코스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저희는 이제 아름다운 북한강변을 따라서 목적지인 소남이섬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 렉스턴 스포츠 칸 어, 장축형 모델이고요.
약 오 킬로미터까지
적재함을 늘린 신형 모델입니다. 어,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이 차는 기존 그 렉스턴 스포츠와는 달리 좀 특이하게 그 파워 리프 스프링이라는 이름을 단 그 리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는데요. 이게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트럭 스프링입니다. 그래서 그 짐을 많이 싣는 픽업 트럭의 경우 차 뒤가 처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장의 판을 덧대어 가지고 그 판이 이제 어, 윗판이 이제 휘어 가지고 이제 판끼리 서로 부딪히게 되면서 점점 눌리면 눌릴수록 이제 단단해지는 그 스프링인데요. 어, 지금 미국의 그 유명한 픽업 트럭들은 거의 다 지금 이걸 달고 있고요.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 스포츠형 픽업 트럭에서는 좀 처음으로 지금 이 차에 달리게 됐는데요. 그리고 그 무게를 체험해 보십시오 하면서 지금 저희 뒤에 보면은 거대한 머드 타이어 네 짝과 신나 말통들이 두 통, 그리고 공격용, 음, <laughs> 도끼가 <laughs> 달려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총 적재 중량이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 지금 싣고 달리고 있는데요. 음, 지금 이제 일단 제가 서스펜션 느낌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 하면은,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 게 그 스포츠카 같이 약간 탄탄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 뒤에가 이제 아무래도 그 이게 칠백 킬로그램까지, 그러니까 일 톤 트럭에 버금가는 적재 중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스프링 자체가 탄탄하고, 그리고 그 스프링이 탄탄한데 그걸 또 그 댐퍼 쇼크업쇼버가 잘, 어, 제어해 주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매칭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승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그 트럭형 바디, 그러니까 즉 그 프레임 body라고 하죠. 프레임에 이제 차체를 얹는 방식이다 보니까는 차체가 이제 그 충격과 노면 소음에서 좀 을 걸러주기 위해서 그 고무 위에다가 차체를 얹는 방식을 쓰고 있는데요. 이제 국산 그 프레임 body의 좀 특성이기도 한데, 그렇게 고무 위에다 이렇게 얹다 보니까는 고무 자체가 진동을 하면서 지가 떨어요. 그래서 그 진동이 이제 차체에 전달되는 그 단점이 있는데, 뭐 이 차도 그거는 여-, 여지없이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금남교차로에서 서울 춘천 방면 비보 좌회전입니다.
하지만은 그러면서도 이렇게 그냥 일상 영역에서 한 오륙십 킬로미터, 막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릴 때는 오히려 조용하고 잔진동을 잘 걸러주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크게 나쁜 거라고 보진 않고요.
아재들이 좋아할 타입이죠.
네, 아저씨들이 참, 네, 좋아할 승차감입니다.
<laughs>
저, 저는 사실 지금 계속 이게 여진이 막 남으니까 깔끔하지가 않고, 예, 그런 부분이 좀,
약 사백 미터 금남교차로에서 서울 춘천 방면 비보 좌회전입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데, 뭐 이런 또 승차감이나 이런 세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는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픽업 트럭으로서 이제 제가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 픽업 트럭으로 봤을 때는 제가 픽업 트럭을 많이 타보진 않았습니다.
잠시 후 비보 좌회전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타본 픽업트럭 중에서는 뭐 가장 <laughs> 승차감이 좋고 조용하고 안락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이 점 이 엘이티 엔진, 그리고 그 아이신에서 공급한 육 단 변속기는 이전에도 작년부터 계속 타봐가지고 이제 뭐 익숙한데요.
약 칠백 미터 금남 아이씨에서 서울 휴게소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매칭도 좋고 일상 영역에서는 전혀 스트레스가 없고. 근데 이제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여기서 약간 오르막인데 밟았습니다. 제가 지금 풀가속하는 거거든요.
금남 아이씨에서 서울 휴게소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아까, 아까 절반 밟았을 때랑 차이가 없어요. 이런 부분이 이제 스포츠성은 아니고 그냥 일상에서 스트레스 없이 타는데 모자람이 없는 정도의 세팅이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고속도로 쪽으로 향하면서 지금 이제 고속화도로 램프를 지금 통과를 하고 있고요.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지금 차들이 많아서 제가 세게 달리지는 없, 없는데 벌써, 벌써 롤이 느껴지네요. 일단 짐도 이렇게 실려 있고. 예.
튀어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지금 이렇게 아주 빠른 속도도 아닌데, 근데 안정감은 있네요. 예, 안정감은 꽤 있습니다.
뭐 좌석 시트도 나쁘진 않아요.
예, 시트 포지션도 지금 이게 기존의 그 액티언 스포츠였죠.
네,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거랑 이제 코란도 스포츠, 그거에 비해서 시트 포지션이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약간 승용차 같은 느낌도 주고요. 그래서 저는 안락감이 있는 것 같고 좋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자, 고속도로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경춘 고속도로. 어, 제가 이제 즐겨하는 테스트 몇 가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먼저 그 cruising 부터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지금 육 단 트랜스미션, 현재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로 가고 있고요. 아, 알피엠이 상당히 낮네요. 천육백 알피엠밖에 안 돼, 백 킬로미터에서.
지금 에이다스 기능이 있는 건가요? 켜져 있는 건가요?
이게 켜져 있는데, 어, 이 차는 이제 전동식 스티어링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헤드를 조-, 조향하는 건 안 되고 그냥 경-, 경고만 해주는 거, 삐삐하고 그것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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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만 해주고. 음.
그러니까 뭐 에이다스라고 해도 자율주행 기능은 없는 거고요. 이게 육 단인데 백 킬로미터에서 천육백 알피엠이면은 상당히 그 기어비가 늘어졌다고 제가 평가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그 고속 성능보다는 이제 연비와 안락감 위주의 세팅입니다. 그래서 차가 지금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쵸? 이게 지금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
네, 네. 근데 연비는 좋진 않잖아요.
그쵸? 지금 평균 연비, 예, 지금도 그냥 십 점 팔 킬로미터 찍혀 있네요.
공인 연비가 십 킬로미터가 좀
연비는 이 정도면 그냥 중형차? 이천 씨씨 중형차, 중형 가솔린 승용차 정도 연비는 되는 것 같고요. 일단 그냥 제한속도, 일상 주행 속도에서의 스트레스가 별로 없는 거, 소음이 이렇게 시끄럽지 않아서 유리나 이런 데로 들려오는 건 좀 있는데 차 하부에서 그 노면 소음은 거의 안, 안 올라옵니다. 그 부분은 괜찮고요. 지금 이제 시멘트 콘크리트 길을 가고 있는데, 예, 지금 뭐 소-, 소음은 상-, 상당히 정숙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 오르막에서 백 킬로미터인데 제가 한번 순간, 순간 추월 가속을 한번 좀 고속 추월 가속을 한번 시험을 해볼게요. 풀악셀입니다. <laughs> 풀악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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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속 카메라가 저 바로 앞에 있는데 뭐 풀악셀을 하다가 그냥 살짝 놓기만 해도 알아서 어, 카메라 그걸 맞춰주는. 네. <laughs> 이제 짐 이백 킬로그램 실었다는 걸 감안하시고, 그리고 이 차가 이제 오 점 삼 미터에 달하는 그 거대한 픽업트럭인 걸 감안하면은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출력은 기대를 하면 안 되겠죠. 그냥 안락하고 조용하고, 그리고 출발할 때 가속 스트레스 없는 거, 그런 걸로 그냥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가 좀 없어지면은 제가 그 고속 급 회피 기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괜찮죠?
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짐, 짐까지 많이 실었는데, 예, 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실은 거 치고 둔한데 어, 잘, 잘 잡아주네요. 이 정도면은. 제가 이 테스트를 왜 자꾸 욕먹어가면서 하냐면은요, 이제 고속도로 같은 데서 이렇게 달리다가 진짜 갑자기 이렇게 회피를 해야 될 상황이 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나, 낙하물이라든지, 예.
예, 낙하물이라든지 앞에서 급브레이크를 밟는다든지 그럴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차를 틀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얼마나 잘 버텨주느냐를 좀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느린데 예측 가능은 한데 회피 기동은 됩니다. 되고 그렇게 불안하지 않는, 않는다는 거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이 차는 지금 십칠 인치가 달려있는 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십칠 인치.
어, 괜찮아요.
예. 십칠 인치 휠 모델이고, 이제 저희가 나중에 타볼 모델은 이십 인치 휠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한번 어떤 기동을 보이는지 고속도로에서 한번 회피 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속도로 주행 성능도 이 정도면 만족스럽고요. 음, 짐 싣고 지금 저희 화물 운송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뭐 제가 말씀드릴게요. 화물차에서 이 차만, 이 차의 적성 없습니다.
네, 그대로 쭉 통과해 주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 깃발을 지나실 때는 천천히 이제 앞에 네, 지형 확인하시고 네, 그대로 브레이크 떼주시면 됩니다.
예. 이제 지금 뗄까요?
네, 완전히 떼세요.
예.
떼시면 자, 보시면 여기 에코 바로 위에 지금 깜빡깜빡 거리죠.
예, 예, 예.
이제 내리막 주행 보조장치 이제 에이치디씨가 켜져 있을 때는 지금처럼 녹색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는 그 녹색 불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예.
네, 또 이제 그대로 통과하시고 이제 저희 통나무 이제 범피까지는 또 이제 자갈 구간에서 또 자유롭게 주행해 보겠습니다.
간, 이제 가면 되는 거죠.
네.
살짝 드리프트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laughs> 예, 되네요.
아무래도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뒤에가 굉장히 좀 민첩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이걸 좋아해요. 예.
자, 이제 앞에 최대한 일자로 한 번 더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안 되면 이제 카메라의 도움도 받으셔도 돼요.
네, 그대로 일자로 가겠습니다. 네, 왼쪽. 네, 그대로 일자로 통과. 네, 이제 통나무 구간까지 그대로 이동하겠습니다.
Traction control이 심하게 개입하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조금 깊이, 깊이 밟아봤거든요.
어, 깊이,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슬립을 어느 정도는 네, 제어를 해야 되겠죠.
밟았는데 차가 아, 안 가더라. 예, 예, 예. 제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traction이 기본 traction이 계속 자, 갖고 있어야지 오프로드의 성능도 좋아지기 때문에 네, 브레이크로만 컨트롤 살짝 살짝 하시면서 통과하시고요.
예.
네, 브레이크 통과하시면서 브레이크. 네. 네.
아이고, 뒷자리 죄송합니다. <laughs> 네, 탄력으로 쭉 올라가면 되죠.
네, 그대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자, 이제 사면 경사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속도면 괜찮죠?
네, 그대로. 네, 왼쪽. 네, 진입하실 땐 최대한 아이들로 네, 올라가시고요. 네, 그대로 또 경사감 느껴보시고 또 천천히 내려오겠습니다. 네, 이제 언더범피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만 네, 이제 천천히 하셔도 네, 충분히 힘이 좋기 때문에 네, 거의 가속 페달 사용하지 않으셔도 네, 통과가 쉬우실 거예요.
브레이크로, 예.
네, 진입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네, 초반에는 좀 조금 낮으세요, 언덕이.
브레이크로만.
그래서 거의 출력으로 앞바퀴가 천천히 언덕에 걸쳐서 안 갔을 때 가속 페달을 지그시 필요한 만큼만 가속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조금 더 가서 네, 네, 천천히 밟고 브레이크 서서히 속도 줄이시고 네, 또 앞바퀴가 걸리면 지그시 또 브레이크로 천천히 속도 줄이시고 네, 잘하고 계세요.
예. 예.
또 지그시 밟고 그렇죠, 브레이크 속도 줄이시고 네.
오. <laughs>
네, 그대로 이제 목을 진행하겠습니다.
예.
처음에 일자로 일단 진입하셨다가 네, 앞에까지 가서 오른쪽, 네, 오른쪽으로 꺾겠습니다.
일자로 들어갈까요? 예. 여기서 이제 틀으라고요. 예. 예.
오른쪽 한 바퀴 정도만 돌려주시면 돼요. 네.
예.
지그시 밟고 다시 일자로 조금 더 가다가 왼쪽, 네, 앞으로 조금 더 가시다가 오른쪽, 지그시 밟으세요.
예.
엘디가 걸리죠.
예.
걸렸을 때 지그시 계속 밟아주셔야 되는데 또 떼게 되시면 또 풀리기 때문에 최대한 지그시.
지금 떠 있었어요. <laughs> 그죠?
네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손실이 될 때 엘디의 역할을 조금 더 많이 화-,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두 개가 떠 있었던 것 같다.
네.
자, 오늘 우리가 시승을 한, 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왕. 어, 왕답게 앞에 그릴을 갖다가 이게 좀 파르테논 신전의 기둥 모양을 본땄다고 하면서 이제 웅장하게 그 크롬으로 세로 그릴을 만들어 놨는데요. 왕가의 뭐 그 권위를 세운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인도 왕 같아요. 예, 좀 제 취향에는 이렇게 아주 이렇게 썩 마음에 드는 스타일은 아니고 차라리 오리지널 그 전, 전에 기존 그 렉스턴 스포츠의 그 앞 그릴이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일단 십칠 인치 휠이 달려 있어요. 넥센 타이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짐을 많이 실어야 하는 차다 보니까는 이, 이 고무, 고무, 공기가 많은 타이어가 좀 이렇게 고무가 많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휠을 작은 걸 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하중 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이 차의 그 최대 적재량이 일 톤 트럭에 버금가는 칠백 킬로그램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가 이제 기존 그 렉스턴 스포츠와 가장 다른 점이 이제 휠베이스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휠 하우스가 여기 바짝 이렇게 붙어 있었었는데 이게 지금 한 뼘 정도 이게 늘어난 게 지금 차이점입니다. 물론 그 또 뒤에 데크도 overhang도 길, 길어져 가지고 이 적재함 자체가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는 거고, 이제 이 차 저희가 이제 아까 타고 왔던 차인데요. 이제 지금 차이점을 그냥, 그냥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쪽 뒤쪽을 보시면은 이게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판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스프링이에요. 이걸 보고 이제 판 스프링이라 그러고, 이게 이제 트럭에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게 트럭, 트럭용 판 스프링이라 그러고, 이걸 이제 뭐, 뭐 파워 리프스프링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 짐을 많이 실으면 실을수록 이제 판끼리 서로 압착이 되면서 차가 뒤, 이제 아래로 안 쳐지도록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보시면은 말통, 말통들이 시-, 신나 휘발유통 두 개, 지금 한 짝에 삼십 킬로그램씩 나가는 머드 타이어 네 짝, 그리고 보시면은 네, 인명살상용 도끼 이렇게까지 딱 실어놓고 아주 그 포스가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모-, 모-, 모습으로 이제 저희 이제 시승을 했는데요.
이제 저희가 돌아갈 때 탈 차는 이제 이런 이 버전이 아닌 승용 버전, 이제 승용 서스펜션이 달린 어, 일반 버전 오 링크, 오 링크 버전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이제 그걸 타러 가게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돌아갈 때 탈 차를 보러 가보시죠. 아까 저희가 탑승했던 그 파워 리프스프링 버전과 이제 돌아갈 때 타고 갈 이제 오 링크, 오 링크 버전의 이제 차이점은, 일단 앞에서 보기에는 이제 일단 휠 타이어가 이십 인치고요. 그리고 이제 적재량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오백 킬로그램, 전에는 그 리프스프링은 칠백 킬로그램까지 태울 수 있는데 얘는 오백 킬로그램까지 탑재할 수 있고요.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 밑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은 아까 길게 그 판 스프링이 보였는데 얘는 없죠. 얘는 일반 그 승용차 서스펜션과 동일한 파이브, 파이브 링크 타입입니다. 그 통축하고 그리고 다섯 개의 링크가 이 서스펜션을 받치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 이제 렉스턴 기본형 모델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등 쌍용차의 그 승용 에스유브이 라인에서 흔히 쓰였던 방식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더 부드럽고 이제 그런 대신에 이제 적재량은 좀 떨어지는 단점을 가진 서스펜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돌아가면서 이제 이 차를 또 한번 타보면서 이제 차이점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차는 파이브 링크 코일 스프링이 달린 서스펜션 갖춘 차량인데, 아까 그 리프스프링 차량보다 확실히 승차감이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는 일단 짐이 안 실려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 차 중량이 이백 킬로그램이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승용차에 쓰이는 코일 스프링을 썼기 때문에 뒤가 한결 부드러운 건 사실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워낙 도로가 지금 승용차로는 뭐 엄두도 못 낼 그런 도로기 때문에 차는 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음, 고 알피엠 이제 이천, 삼천 알피엠 가까이 오니까는 약간 진동이 올라오네요. 근데 지금 꽤 빠른 속도로 지금 국도 가고 있는데, 예, 괜찮아요. 확실히 이게 뭐 당연히 이제 트럭이니까 차도 무게중심도 높고 해가지고 이게 뭐 스포츠카 같지는 않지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도 body control, 차체의 그 모션이라든지 그런 걸 컨트롤을 뭐 꽤 잘하고 있습니다. 아, 아, 확실히, 확실히 <laughs> 리프 스프링보다는 이 코일 스프링, 승용차용 코일 스프링이 이 승차감이나 핸들 면에서는 유리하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일단 오른쪽으로 차선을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비슷한데요?
네, 비슷한데 조금 더, 더 눌리는 것 같아요. 느낌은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확실히 기울기는 커요. 다른 타봤던 다른 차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뭐 불안하지는 않는데 느립니다. 느린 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굉장히 둔하고 느린데, 예, 불안하진 않고 안정적인 기동 보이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렇게 응급 상황에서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팅, 뭐 서, 서스펜션 세팅에 뭐 쌍용 자동차가 워낙에 예전부터 잘하는 걸로
설악 아이씨를 지납니다.
어, 정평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합격점을 어, 주고 싶습니다. 자, 총평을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 차의 상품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걸로 한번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가격이 삼천만 원, 뭐 사, 저기 풀옵션 같은 경우 삼천삼백만 원, 또 이제 리프스프링 달린 버전이 뭐 삼천만 원 그렇게 하는데, 이제 가격이 픽업트럭 치고는 가격이 비싼 차죠. 근데 이 차는 일단 실용성이 좋고, 그래서 아까 제가 그냥 여담으로 얘기를 했는데, 인테리어 하시는 분, 뭐 공사하시는 분들, 자재 많이 싣고 다니면서 일 다니시는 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적재함이 꽤 넓고 무거운 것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장비나 자재 같은 거. 그리고 다니면서 이제 일도 보, 보고 또 경유차니까 기름도 안 먹고. 그런데 제가 또 그 일가족이 편안하게 탈 수 있을 만큼의 실내 공간을 가졌고, 승차감이 꽤 좋고, 그리고 안에 실내 내부 공간이 어, 이 픽업차 트럭치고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그런 면에서 상당히 좋은 상품성을 가졌다고 봅니다. 지금 인테리어 제가 이제 언급을 좀 드려야겠는데, 이제 이게 거의 그 미국에 있는 그 중형 픽업, 중형 미드 컴팩트 픽업과 거의 같은 크기로 이제 나왔는데, 그 차들 보면은 인테리어를 보면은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약 사백 미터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후졌습니다, 진짜.
약 칠백 미터 금남 아이씨에서 양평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실용성을 따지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 고급성 그런 거 따지질 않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이 차는 거의 진짜 에쿠스입니다. 렉서스입니다. 실내 고급감이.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 있기 때문에 이게 상품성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 삼백 미터 금남 아이씨에서 양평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일하면서 실용, 실용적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패밀리카로도 쓸 수 있고, 어디 이제 다른 일로 되게 어디 여행 다니거나 그럴 때도 편안하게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차는 상품성이 상당히 뛰어난 차라고 생각이 되고 잘 팔릴 것 같아요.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약 칠백 미터 금남교차로에서 양평 양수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사실 것 같고, 그래서 운전 재미, 재미라고 그러면 우습지만은 그 상당히 그 만족스러운 운행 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금강교차로에서 양평, 양서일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쌍용차가 뭐 제가 이렇게 막 욕도 해요. 뭐 이게 한 세대 두 세대 전 디자인이고 뭐 엔지니어링도 좀 후졌고 뭐 많이 떨어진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요즘 나온 차들이 얼마나 잘 나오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통할 수 있는 충분한 상품성을 가졌고, 제 생각에는 이게 미국 시장에서도 뭐 마케팅을 잘 하면은 어느 정도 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어, 이 정도쯤에서 이 차에 대한 그 스토리텔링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